네, 안녕하세요. 라이프 오브 볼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레일블레이저와 제 볼트랑 이렇게 비교를 하려고 왔는데, 오늘 특별히 또 이 트레일블레이저 알에스 모델 차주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트레일블레이저는 언제 구입하신 거예요?
두 달 됐습니다.
두 달이요? 외관상에서 특별히 뭐 바꾸신 거 있나요?
저는 지금 손잡이를 검정색으로 wrapping을 했고요.
어,
원래는, 원래는 요 색이랑 똑같습니다.
손잡이, 손잡이 검정색 wrapping. 아, 원래는 바디 색깔이랑 똑같은데 손잡이를 검정색으로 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 네, 양쪽 네 개 다 했고, 그리고 앞에도 저희 트레일블레이저 제가 사실 사기 전엔 몰랐는데 여기가 크롬이에요, 크롬.
그거, 아, 네. 네.
제가 얼마 전에 사고 나가지고 이게 벗겨졌는데 요 색깔로 지금 여기부터 요렇게 해서 이게 크롬입니다.
아이고. 아, 원래 크롬인데 요거를 이제 요즘 유행하는 크롬 delete 여기 좀 까졌네요, 여기가.
네, wrapping을 했고 <laughs> 지금 트럭이 뒤에 앞에서 뒤로 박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집에 있고 그냥 냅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아이고, 네. 그렇게 됐네요. 아우, 정말 이쁩니다. 그러면 한번 주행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아우, 실내가 확실히, 이거는 약간 저의 리뷰가 될 것 같은데, 실내 공간은 확실히 볼트보다 훨씬 넓고 시트도 훨씬 편합니다. <laughs> 일단 볼트 앉아보시면 알겠지만, 아우, 뒷공간 역시 넓고요.
<laughs> 참고로 지금 이 차는 옵션이라는 옵션은 그냥 다 네, 넣었고, 네, 사륜도 있고, 사륜이랑 스포츠 그렇습니다.
풀옵션 사륜도 있고요. 아, 그럼 제트링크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제가 운전 스타일이 좀 스무스한 스타일이어서.
아, 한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개방 한번.
네, 알겠습니다.
야, 이 볼트에는 없는 이,
이게 수동으로도 되고 두 번 똘딱 하면은 뒤에까지 그냥 자동으로
아, 어, 굉장히 넓네요, 진짜.
그 왼쪽 누르면
아우, 지금 비가 오는데 잠깐만 열었다가, 네, 바로 닫아야겠네요. 비가 들어옵니다.
네.
그럼 한번 지금부터 주행을 잠깐 보조석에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출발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소음이 많이 없네요.
이게 뭐 말로는 이 각종 운전자석이랑 조수석이랑 그 뒷자리 요 손잡이 요 부분에 noise cancelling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사실 뭐 크게 저는 전 없는 거를 경험을 못했으니까 있어서 좋은 점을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저는 외근을 많이 나가는 직업인데 저희 차장님 옆에 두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가면은 전혀 뭐 얘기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음. 아, 음. 예, 예. 지장이 없는. 어, 지금 제가 전기차는 소리가 아예 안 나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크게 불편함도 없고, 어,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떠신가요, 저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보통 전면 유리에다가 바로 쏘잖아요, 요즘에는.
저건? 네네.
근데 요거는 특이하게 이렇게 유리를 꺼내가지고 거기에다가 쏘거든요.
네, combiner형이라고 하죠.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쉐보레 자체가 옵션을 생각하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그래서 수납이나 기타 뭐 튼튼함, 안정성에 대해서는 장점이 있지만 이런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잔 옵션들은 많이 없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그 옵션들을 최적화시킨 게 트레일블레이저라고 하더라고요.
아.
국산에서 디자인을 하고 국내에서 디자인하고 양산을 다 하다 보니까 요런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이런 옵션, 통풍 시트라든지.
음. 음. 어, 통풍도 이렇게.
네, 저는 통풍 시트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쉐보레 상품. 어. <laughs> 그쵸. 지금 몇 킬로 타셨죠?
지금 이천구백 킬로미터인데 내일 제가 이제 안동을 가서 삼천 넘어갔습니다.
아, 이천구백 킬로. 아, 삼천. 아, 지금 삼 기통인데 정말 소음이 없는 게 가장 인상적이고요. 제 개인적으로.
네, 제가 스파크도 타봤고 요급 코나 스토닉 뭐 다 타봤고 그 상급으로는 이제 소렌토하고 맥스크루즈 이런 것까지 다 몰아봤는데 확실히 그 방지턱을 넘어가거나 차체의 흔들림은 차 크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어, 네. 아,
그래서 요 소형 에스유브이를 살 때에는 이제 뭐 요 소형 에스유브이에 대해서는 이제 뭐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야 되지 않나.
음, 감안을 해야 된다.
네. 일단 뭐 핸들은 워낙 유명하니까 요거는.
그렇죠. 근데 핸들이 트레일블레이저는 조금 쉐보레에 비하면 좀 가벼운 편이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다, 다른 차랑 스파크랑 비교하셨을 때는 어떠셨나요?
스파크보다는 무겁고, 그리고 맥스크루즈가 저희 아버지 차여서 많이 몰았는데 현대차 그 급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맥스크루즈는.
무거운 느낌. 네, 네.
그것보다는 확실히 무겁습니다.
네.
네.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개인 취향 차이니까요. 네. 확실히 묵직한 쉐보레. 아, 이거 D컷 굉장히 예쁘네요.
그냥 이렇게 운전합니다.
아, 저도 이거 시승을 한번 예전에 출시하자마자 해봤었는데 D컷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laughs> 위험하죠? 네. 음, 음. 음, 음.
진짜.
일단 기본적으로 한 바퀴 돌렸는지 이거를 눈으로 안 보고 알 수 있으니까.
네, 네.
에어컨은 일 단인데 너무 세가지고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음. 아, 쉐보레 또 그 강력한 에어컨이 또 유명하죠. 또 <laughs> 트랙스 때도 깜짝 놀랐는데 거의 이게 날아갈 것 같은 바람에 <laughs> 그런 에어컨 나와요.
아, 그래요? <laughs> 음.
끝까지 틀면.
<laughs> 그리고 요, 요 센터 fascia 부분은 뭐 가장 큰 특징은 뭐 저도 이 차 구매하기 전에 리뷰를 많이 봤는데 비상등이 왜 이렇게 멀리가 있냐 요거에 대해서 되게 얘기가 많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뭐 미국 차는 요걸로 인사를 안 하고 정말 사고 났을 때만 켜기 때문에 저희 나라는 요걸로 인사하지 않습니까?
아, 예, 그죠. 마, 자주 키죠, 시내에서.
네네네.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는데 저도 자주 키는 편이긴 한데 남성으로서 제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사실 그냥 지금 등 뒤에 대, 대고 딱 대면 딱 되면 딱 됩니다.
어, 어, 그러네요. 아주 편안한 자세에서.
네.
그러니까 그렇게 실사용에선 불편함은 없다.
맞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수납 공간인데 지금 일단 여기 수납 공간을 가장 마음에 들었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있고 C타입도 있고 한데 여기가, 여기가
네. 네, 네. 네, 네.
제가 지금 차종한다고 다 넣어놨거든요. 여기다가 뭐 안경집, 껌통, 홍삼통, 충전기, 향수 이렇게 다 넣었는데 되게 깊어요 이게.
음, 음, 어우, 진짜 깊네요.
깊은 대신에 단점으로는 꺼낼 때 불편한 거와 동시에 여기가 전체적으로 좀 높아요 이게.
꺼낼 때 불편. 아,
그래서 요거를 뒤로 할 때 이게 팔꿈치 약간 걸리진 않지만 뭔가 간섭이 좀 없진 않아요 이게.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약간 몸 뻐근하고 이럴 때는 굉장히 거슬리는 느낌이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볼트랑 비교를 하니까 확실히 승차감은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있네요, 그래도.
음,
근데 이따가 타보시면 알겠지만 볼트에 비해서는 좀 오히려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음, 음.
볼트가 차가 작은데 배터리 팩이 무게가 있어서 일 점 육 톤이거든요.
흔들리는. 아, 아,
그래서 되게 무거운데 근데 하, 하부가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무게 배분이 하부 쪽으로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하부에 대한 그 묵직함은 볼트에 비해서는 조금 가벼운 편인데 전체적인 뭐라 부피에 의한 약간 안정감은 확실히 얘가 좀 더 커서, 예, 크기 때문에 위에서 눌러주는 힘은 얘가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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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크기가 어쩔 수 없죠. 음, 그리고 주행할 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브레이크가 엑셀보다 포지션이 좀 높아요 이게.
네, 네. 음,
그래서 저같이 시내 주행 많이 하고 브레이크를 되게 스무스하게 발목에 힘줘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음, 음. 네, 네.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발목 피로도가 사실 좀 높아요.
어,
그냥 엑셀에 발바닥을 놓으면은 브레이크가 한 요 정도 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밟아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서 좀 발목 피로도가 좀 있어요.
아, 근데 그거 볼트도 그런데.
아, 그래요?
예.
아, 저만 그런 거예요. 연비는 사실 지금 제가 총 연비는 십일 점 육 찍혔거든요.
네, 네.
이천구백십사 킬로미터인데 제가 거래처나 이런 게 다 시내에 있어가지고 거의, 거의 백 퍼센트 시내입니다 지금.
아, 시내, 거의 시내. 어, 십일 점 삼, 십일 점 육.
<laughs> 십일 점 육입니다. 아예 안 막혔을 때 고속도로처럼 쫙 달리니까 십팔 킬로미터 나온, 나왔습니다.
예, 예.
그때는.
아,
그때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는데 팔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
십팔 킬로미터. 어. 아, 연비 진짜 잘 나오네요.
기름도 회사에서 내줘가지고.
음.
<laughs>
아, 그럼 지금 유류비가 거의 안 드시겠네.
아예 빵입니다.
아우, 좋네요.
예. <laughs>
아, 그러면 완전, 완전 괜찮네요. 차 운영하기.
음.
확실히 마감, 전체적인 마감재 스타일은 얘도 그렇고 이것도 블랙이고 그래서 볼트에 비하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음.
볼트가 더 비싼 차인데도 이게 훨씬 고급스러워요. 이런 것도.
차 사기로 마음 먹었을 때 무조건 코나다.
아, 어,
코나, 코나 all black 무조건 코나다 했는데 한번 유튜브를 한번 딱 봤는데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한 유튜브를 봤습니다. 근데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내부하고 이게 너무 이뻐서 그 보자마자 그냥 대리점 바로 갔죠.
어, 어, 어.
대리점 갔는데 마침 또 빨간색 차가 있었던 거예요.
어, 이거다.
<laughs> 한번 네, 운전석에 딱 앉자마자 이- 이거다 하고 바로 견적, 바로 견적 보고.
감싸는 느낌. <laughs> 어, 좋네요. 어. 트랙스는 생각 안 하셨나요? <laughs>
트랙스, 그러니까 쉐보레 브랜드에 대해서 제가 친하지가 않았어요, 사실.
아, 잘 몰라셨구나.
네네네. 네. 사실 뭐 현대, 그렇다고 뭐 현대기아에서 친한 것도 아니었지만 차 종류를 많이 보다 보면은 특이한 것만 많이 보잖아요.
예, 예.
지, 지나 아, 저 신차네, 뭐 신차네 이러다 보니까 트랙스는 좀 너무 익숙해진 거죠, 저 자신이.
그쵸, 그쵸. 아, 아, 아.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사륜 모드는 확실히 다릅니다.
어,
뭔가 딱 잡아준 바퀴가 진짜 아, 네 개가 딱 붙어 있구나, 약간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긴 해요.
어, 어. 사륜 모드를 키면 롤링이 많이 적어지잖아요.
네,
예, 고속에서 연비를 좀 포기하고 할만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태풍 오고 비 엄청 오고 이 차가 지금 비 안 맞은 날보다 맞은 날이 많거든요.
아, 그때 완전.
최근에 <laughs> 두 달 동안 비 많이 와서 사륜 많이 키고 다녔습니다.
아, 어. 이 트레일블레이저 이렇게 잠깐 시승을 마쳤고요. 이제 트레일블레이저 차주분께 들어보는 이제 볼트 이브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